여러분, 인생의 모든 문제는요, 마음의 해답이 있죠. 혜라TV에서 제가 요즘 무의식 속에 있는 여러분이 버린 여러분의 마음, 버림받은 에고라고 부르죠? 그 버림받은 에고를 알아주는 거를 해요. 현실은 무의식이 만듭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만들어요. 어떤 마음이? 버린 마음이. 여러분이 인정한 마음은 여러분 편이에요. 나를 도와줘요. 나를 행복하게 해주고 사랑받게 하고 성공하게 도와줘요. 하지만 여러분이 냉정하게 버린 마음일수록 아파. 상처받았어요. 네가 날 버렸어? 알았어. 너도 이렇게 아픈 마음 느끼게 해줄게. 얼마나 버림받은 게 서러운지 너도 느껴봐. 하면서 고통을 줍니다. 그 고통이 마음의 괴로움으로도 오고요. 몸의 질병으로도 오고요. 현실에서 어떤 고통받는 상황이나 내가 원치 않는 상황을 가져와요. 그래서 자신의 존재를 계속 알립니다. 무의식 속에 여러분이 버린 그 에고가, 버림받은 에고가, 그 에고의 마음을 알아주면 순식간에 해결되죠. 신비롭고 기적적인 게 마음이에요. 시공도 없어요, 여러분. 알아주는 순간 바로 현실은 즉시 대답을 하고 바뀌게 되죠. 그 버림받은 마음에게 헤라님이 위로와 힐링 메시지를 앞으로 보내게 될 겁니다. 지난번 서울에서 힐링페어라는 어떤 행사가 개최됐는데 거기 한 8가지 정도 제가 현대인이 가장 많이 버린 마음, 무의식 속에 자기가 이해해주지 않고 버린 마음, 아프고 상처받고 힘든 마음들을 버리죠. 그 힘든 마음에게 위로의 메시지를 전하고 그 마음을 알아주는 영상을 2분이나 3분 정도짜리를 8개 정도 찍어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보신 한 행사가 있었어요. 그때 이제 나중에 피드백을 들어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런데요. 이걸 왜 해야 되나? 이 감정을 왜 느껴야 되나? 이 아이가 서럽고 두렵고 힘들 때 그 마음이 현실을 만들고 현실을 고통스럽게 하는 에너지원, 독소라는 거를 모르는 거죠. 얼마나 이게 중요한 일인지 모르니까 첫째는 거부하는 분이 있고, 두 번째는 본대요. 보는데 너무나 자기 감정 인정하는 걸 부끄럽게 여기는 거죠. 자기 마음 보는 걸. 그러니까 남이 볼까 봐 이렇게 보다가 벌써 마음이 움직여. 그래서 막 버림받은 두려움이나 서러움 올라오면 눈물 나오죠. 그럼 벌써 하면서 이제 됐어요. 이렇게 안 보려고. 자기 마음이 올라올 때 인정하지 못하고 억누르거나 참거나 회피하는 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두 번째는. 세 번째는 올라오긴 하는데 부끄러워서 어쩔 줄을 몰라. 거기가 오픈된 공간이니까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볼 때 현대인들은 자기의 마음을 이렇게 표현할 때 굉장히 부끄러움을 느껴요. 그거에 익숙하지 않아서. 그래서 막 수치스러워서 아는 척하고 막 이렇게 얼굴을 가리고 울고 있고 이런 분들이 있었대요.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쉬웠다고 하더라고요.
하고 나서 그걸 자기 마음을 표현하고 자기 마음을 버림받은 에고를 인정받고 나서 아마 집에 간 분들은 굉장히 뭔가 그날 마음이 편했고 또 현실의 여러 가지 문제들이 순조롭게 풀리는 걸 경험하셨을 텐데 그게 이거와 어떤 연관이 있는지, 무의식 속에 버림받은 그 마음을 인정하는 거와 어떤 연관이 있는지 현실이 그걸 모르기 때문에 그런 반응을 보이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아, 이게 나 혼자 아무도 없는 공간에서 그렇게 본다면, 그리고 때마침 내가 너무 힘들었을 때 누군가 내가 사랑하던 사람이 날 떠났거나 내가 아끼던 우리 부모님이 돌아가셨거나 회사에서 직장에서 해고당했거나 이렇게 너무 힘들어서 어머 나 누구한테 위로받지? 그 포장마차 가서 술이나 한 잔 마시고 친구들한테 무시당할까 봐 얘기도 못하고 이런 분들이 제 그 힐링 영상을 본다면 얼마나 도움이 될까? 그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헤라의 마음에게라는 제목으로 그런 동영상을 앞으로 많이 만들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보는 많은 분들 혜라티비 운영진 앞으로 보내주세요. 이런 마음 좀 위로해 주세요, 헤라님. 해고당한 사람의 마음을 위로해 주세요. 아빠한테 버림받은 이런 사람의 마음을 위로해 주세요. 보내주시면 어떤 조건에 있는 어떤 에고의 마음이든지 제가 가능한 힐링 메시지 찍어서 보내줄 겁니다. 헤라님이 헤라TV를 통해서 세상에 사랑을 줬는데 이제 조금 더 여러분한테 가까이 다가가서 현실 속에서 여러분이 어떤 상황 상황마다 느끼는, 그런데 그 마음을 온전히 알아주지 못하고 그 마음이 일으키는 삶의 고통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많은 분들에게 직접적인 도움을 주고자 헤라의 마음에게라는 힐링 동영상을 이제 여러분에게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호응해 주시고요. 혜라티비 운영진에게 여러분이 원하는 힐링 메시지 요청하시면 제가 많이 찍어서 널리 널리 많은 분들이 부끄럽지 않게 혼자서 이렇게 핸드폰이나 또는 혼자 밀실의 공간에서 보고 울고 그 마음이 터치돼서 울고 나고 인정했을 때, 내 마음을 인정했을 때 삶이 어떻게 변하는지 알 수 있도록 출시할 예정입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 동영상을 통해서 삶이 기적같이 변하는 변화가 있기를 바라고요. 특히 마음이 아픈 분들 뿐이 아니라 몸이 아픈 분들 굉장히 좋을 거예요. 몸이 아픈 분들은요, 마음이 너무 아픈데 이거를 계속 버렸어요. 마음 아픈 나를. 그러니까 이제 몸까지 아픈 분이거든요. 많이 우셔야 돼요. 위로를 많이 받으셔야 되는 분들이죠. 마음이 아프거나 몸이 아프거나 너무 외롭고 허전하고 아무도 내 마음을 이해해 주는 것 같지 않고 한 번도 이해받지 못했고 이 마음만큼은 아무도 모를 거야, 이해받지 못할 거야 하는 분들은요, 헤라의 마음에게 힐링 메시지를 많이 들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헤라님은요 10년 이상 도를 닦아서 어떤 능력이 있냐면 여러분 그냥 말이 아니라 마음 파동으로 주파수를 맞춰서 여러분의 서러움과 두려움과 아픔조차도 공감할 수 있어요. 공감하는 능력이 있어서 그 주파수 대역에 들어오는 마음들은 많이 위로받고 따뜻해지고 힐링이 됩니다. 치유가 일어나게 되지요. 자, 그래서 그런 분들 앞으로 희소식입니다. 헤라의 마음에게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원하시는 동영상 있으시면 메시지 주제 많이 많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곧 갑니다. 여러분에게 헤라의 마음에게가 여러분에게로 갑니다.